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주 금촌 헤어주연 원장 닉네임 한바꽃입니다. 요즘 자꾸 머리카락이 빠지신다고요? 심란하시죠? 걱정되시죠? 게다가 우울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면 머리카락이 왜 빠질까요? 첫 번째 원인은 스트레스가 주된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호르몬의 불균형, 그리고 유전적인 원인이 크죠. 환경의 지배를 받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견인성 탈모가 오기도 해요. 그리고 원형 탈모가 오기도 하고요. 음주나 흡연은 스트레스를 더 자극해서 탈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호르몬의 불균형이 오면요, 지루성 두피가 되기도 하고요. 비듬이 생성되기도 하죠. 뾰루지가 생겨서 상처가 나기도 합니다. 유전적인 원인으로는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이 DHT를 발생시킨다고 해요. 그것이 큰 원인이기도 합니다. 환경적인 요인에서는 미세먼지를 요즘 빼놓을 수가 없죠. 그리고 영양실조가 있었을 때, 고지혈이나 비만, 당뇨가 있었을 때 탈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동양인들은 모발이 5만 개에서 7만 개 정도의 머리카락이 있다고 해요. 탈모는 정상적으로 모발이 존재해야 할 부위에 머리카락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루에 약 50개에서 70개까지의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은 정상이라고 해요. 머리를 감을 때 빠지는 머리카락의 수가 100개가 넘으면 탈모를 의심해 볼 만하죠. 스트레스가 쌓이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어 혈관을 수축시키고 두피가 긴장되어 모근의 영양 공급이 부족해서 탈모가 생길 수 있어요. 과도한 음주나 흡연을 할 경우에도 탈모에 영향을 끼치니까 주의하셔야 되겠죠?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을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첫 번째, 탈모 예방에 좋은 음식 챙겨 먹기. 물이나 녹차, 현미, 검은콩, 콩, 검은깨, 호두, 잣, 달걀 노른자, 마늘, 다시마들이 대표적인 음식인데요. 이 음식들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활성산소의 작용을 억제시키고 두피 세포의 성장을 촉진시킵니다. 그리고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데 관여하기도 하고요. 비타민 A, B, B1, B2, 비타민 E, 비타민C, 비타민 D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식이섬유와 미네랄, 칼슘, 철, 아연, 비오틴이 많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미네랄과 셀라민도 많이 들어있죠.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 두 번째, 물론 지속적인 두피관리를 받으면 좋겠죠. 그리고 지루성 두피는 피지 분비가 과다하기 때문에 하루에 한두 번 꼭 샴푸를 해주시고요. 두피를 말리실 때는 꼭 냉풍 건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샴푸는 밤에 하고 건조는 필수예요. 아침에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밤에 하시는 것이 탈모 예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두피 전용 샴푸를 꼭 사용하시고요. 모자나 가발을 사용하시면 두피가 눌리기 때문에 숨을 못 쉬어서 모자나 가발을 자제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헤어 제품을 두피에 바르실 때는, 모발에 바르실 때는 두피에 묻지 않게 사용하시고요. 합성 계면 활성제가 많이 들어있는 샴푸는 사용을 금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외선이 강하죠? 자외선을 두피에 직접 쬐지 않는 방법도 탈모를 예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 세 번째, 주 1회 두피 케어를 받으시면 모발이 두꺼워집니다. 주 1회 두피 케어를 받으시면 솜털 같은 머리카락이 길어지고 두꺼워집니다. 이것은 두피 케어를 받으시고 모발 상태가 좋아지신 분의 데이터입니다. 꾸준한 두피 관리를 하시면 이렇게 모발이 두꺼워지고 힘이 생겨요. 당연히 모량도 많아지겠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수리에서 늘 머리카락이 자라지 않고 있다가 관리하신 후 8개월 후에 모발이 자라서 두상 전체를 덮은 예입니다. 두피 케어를 받으시면 모발이 두꺼워지고 두피 케어를 주 1회 받으시면 솜털이 자라납니다. 탈모를 예방하는 세 번째 방법. 여자분들 자료인데요. 뾰루지가 많은 두피, 각질이 두꺼운 두피, 스케일링 한 다음에 뽀얘졌죠? 두정부 머리카락이 다 빠져서 파마를 하실 수 없는 상태의 70대 여자분이십니다. 5개월 관리하신 다음에 이렇게 모발이 두꺼워졌어요. 8개월, 10개월 관리하신 후에는 모발이 거의 정상모처럼 두꺼워져서 모량이 많아졌기 때문에 빽빽한 모발 위에다가 퍼머 시술을 해드렸습니다.
헤어살롱에서 두피 케어를 주 1회 꾸준히 정기적으로 받으시면 탈모를 예방하는 세 번째 방법이기도 합니다. 두피 케어를 받으시고 예뻐지세요. 두피 케어를 하시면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두피 케어를 하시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두피 케어를 하시면 사업이 잘 됩니다. 두피 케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파주 금촌 헤어주연에서 두피 케어를 주 1회 꾸준히 정기 관리를 해드리니까 예약 전화 주세요. 두피 케어를 받으시면 예뻐집니다. 감사합니다.